당신이 우리 식구가 된 거 너무 축하해.
아, 감사합니다.
마, 마 반갑다, 마. 깔, 마, 마 깔, 깔게 하네.
아, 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.
야, 발로 받지 마.
마, 마 맞나?
초면인데 발로 받네.
야, 야, 부드러워요.
신선한 삶 구독, 좋아요. 선물이라기보다 같이 먹는 거예요.
그러니까 주고 같이 먹겠다는 명분이죠. 근데 이것도 선생님 영상 잘 나와야 되니까.
오.
어, 어, 됐어? 준비됐어?
응, 응.
네, 선물이에요.
아, 감사합니다. 어이, 또, 어이, 어이, 또 이런, 야, 이 황, 영롱한 황금 색깔.
아니, 선영이 만나주셔서 감사합니다. 초대해주셔서 감사하고.
우와!
네, 골드라벨로 준비를 했어요.
야, 야, 골드라벨.
우와!
야,
조니 와카. 나 골드라벨 안 먹어봤는데 맛있겠다.
야, 감사합니다.
아유, 별 말씀을요.
잘, 잘, 잘 먹겠습니다.
어, 케이스도 예쁘다.
어우, 오랜만에 오네.
감사해.
이 안 난다 그래가지고. 이거 오픈. 어떻게 까는 거야, 근데? 돌리면 돼?
그냥 돌리면 되나 봐.
네.
당신이 우리 식구가 된 거 너무 축하해.
아, 감사합니다. 네, 됐어요.
자, 잠깐만 내가 두 손으로 받고 다음부터는 한 손이다.
아유, 네, 따라드릴게요.
어, 그래.
아유,
아, 야.
마, 마, 마 반갑다, 마. 깔, 마, 마 깔, 깔게 하네.
아유, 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.
야, 발로 받지 마라.
마, 마 맞나?
아, 초면인데 발로 받네.
발로 받지 말고. 야, 먹어볼까? 우리
입으로 먹고 코로 뱉, 뱉는 거 아니야? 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이런 여기 옆에 여기가 지금 물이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여기 안 익었어.
음, 오! 진짜 통통해. 엄청 통통하다.
들어줘?
음. 음, 진짜 맛있게 생겼어.
하고 그랬죠?
음.
음, 음.
신선한 삶 구독 좋아요.
아니.
짠!
짠. 먹고 먹어야 돼. 어, 좋다. 잊지는
아, 야, 근데 칼을
갑자기 머리, 머리 등장 뭐죠?
어.
손으로 해야지 왜 발로 해?
응.
천일염이야?
꽃소금이가 꽃소금이가.
천일염이야. 그 김장수 크지 않아? 지금 뭘 만드시는 거죠?
어? 토마토 스튜를 만들기 위해서 지금 루를 만들고 있습니다.
아, 네.
그래서 이번에 넣고 여기다가 이제 불이 좀 세기 때문에 살짝 띄워가지고 이렇게 고기를 좀 굽, 굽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달라붙지 않게끔 이렇게 해야 되는데 또 자르신 분이 좀 제대로 못 잘라서
손을 왜 담가?
왜냐면 손, 이거, 이것도 족발이거든요.
담그지 마.
<laughs>
고기예요? 키워?
네, 키워주세요. 네.
그럼.
조심 조심하세요. 저는 만석닭강정에서 알바를 두, 두 개월 정도 해봐가지고 이런 뜨거움을 잘 못 느껴요.
오빠 패딩. 아, 맞아, 맞아. 한 말해, 말해, 말해.
좀만 줄여줘.
오, 야, 진짜 많아.
이거를 이제 한 두 시간 끓이는 겁니다.
엄청 고추 보이지.
오케이. 어차피 이거 다 없어져요, 이거.
청경채 넣어요?
네, 좀 넣어주세요. 보조 셰프 감사해요.
예, 셰프.
하시죠.
<laughs> 이거 뭐 나온 거, 나 너희 오빠 입에서 나온 줄 알았어.
임플란트 해야 돼. <laughs>
아, 색깔 너무 예쁘다. 응, 셰프, 보조 셰프 다 넣어주세요. 다 셰프. 아, 다 넣으면 사백 그램 정도 넣으면 되는데 이거 육백 그램이니까 더, 더 넣어야 될 것 같아. 더 넣어야 될 것 같아. 두 시간이니까 이제 뭐에 다 먹거든.
이게 원래 홀을 넣어야 되는데 우리가 홀이 없어서 저걸 넣었어요.
아, 홀토마토.
근데 이거 더 넣어도 될걸? 아닌가? 안 해봐서 모르겠어.
응, 비켜, 비켜, 비켜.
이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이제 먹어봐. 뜨거워 뜨거워. 어때?
오빠 이거.
치아 들어갈 그게 없어요.
그러네.
이게
아, 속 빠지네.
갈까요?
이거 들 수 있어? 네.
내 모든 순대 모든 간.
너의 모든 순대가
나 이걸로 먹을게. 와. 아우.
더 해야 될걸? 현실 줘? 어, 지금 줘도 돼?
어,
우와, 이거 진짜 크다.
익었네.
어, 익었어. 잘, 살짝이야.
아 진짜. 하나 먹을래? 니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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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거 니가 먹을래? 그게 나을 것 같지?
네.
어 그치 그치. 나 좀 더 할래 나도.
내가 먹을게, 그러면.
형 먹어봐. 형 먹어봐.
야.
택시를 좀 엄청 했어요. 그러니까 같이 연애를 하고 있는 도중에 사실 여, 노- 여행도 할 수 있고 그렇게 하는데 아예 안 갔어요. 해! 이런 식이었던 거예요.
일부러?
일부러.
아, 멋있다.
그리고 매형 같은 경우는 나 매형은
영도 속상했을 거야.
정신 차려.
이제 결혼하고 싶어가지고 공무원이 경찰 공무원 합격을 바로 해버리고.
사랑해.
그러니까
어.
없으니까 할머니.
있나 여기. 맞지? 거, <laughs> 거기 또 이렇게. 어, 잘 먹는다. 엄청 애기네.
어, 눈썹 이마저.
우와. 우와.
한 해가지고 손 조심.
도키도키.
두근두근. 도키도키.
야,
가다.
미쳤다.
나 부드러워요.
찍은 게 있냐고. 그걸 찍어야지 우리. 축하 노래 불러줄 거야? 뭐라고?
어, 찍은 게 있냐고. 그걸 찍어야지 우리. 축하 노래 불러줄 거야? 뭐라고?